안녕하십니까. 저는 공군 통역장교회 이번에 부회장이 된 김동우 중위라고 합니다. 먼저 141기 설명회 와주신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제가 사실 전역이 70일 남아서 정말 완전 마주치지도 않는 분들한테 설명할 생각하니까 더욱더 뭔가 즐거운 것 같네요. 앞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보여서. 예, 먼저 저희 발표자들 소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역 70일 남은 134기 김동우 중위라고 합니다. 현재 국방어학원에서 영어 교관을 맡고 있고, 국방어학원에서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처음 장교대 임관한 후에 첫 교육을 받는 곳이 국방어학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군통역장교 학사 135기 오은정 중위라고 합니다. 저는 그 용산에 있는 국방부의 전력정책과라는 곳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같이 학사 134기 정대철이라고 합니다. 지금 계룡대 대전 근처에 있는 공군본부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14년 여름에 이제 김승국 쌤 만나가지고 학원 3개월 다니고 이제 시험을 준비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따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많이 여쭤봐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학사 139기 이제 신임 소위가 된 이제 통역장교 139기 김보겸입니다. 아직 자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학사 139기 김민재 소위고 지난 11월 30일 임관식하고 임관하였습니다. 전역은 990일 정도 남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다음 주 금요일에 자대 배치 결과가 나오고 다다음 주 화요일 첫 자대 출근하게 되었습니다. 예.
여러분, 990일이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그렇죠? 해가 3번이나 돌고. 네, 먼저 저희 개요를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통역장교를 들어오시면 훈련 및 교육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통역장교들이 많이 있는 근무지 소개들 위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역장교가 육해공군 다 있기 때문에 왜 공군이 최고인지에 대해서 저희가 좀 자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는 저 동영상 없을 때 질문과 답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입대하시고 이제 3개월 동안 열심히 훈련을 받으신 다음에 이렇게 멋진 블랙이글스가 공연을 하는 곳에서 임관식을 하게 됩니다. 이때 정말 눈물 나는 그런 순간입니다. 저는 안 울었지만 제 동기는 아마 울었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제가 직무 교육 과정을 사실 제가 다 설명하려 했는데 저는 아시다시피 전역이 얼마 남지 않아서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제가 39기 분들에게 특별히 모셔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여기 나와 있는 국방어학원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임관식을 거치고 나서 약 일주일에서 2주일 후에 이제 경기도 이천에 있는 국방어학원으로 이제 가시게 됩니다. 국방어학원에서 이제 제가 있을 때는 여기 계신 이제 김동우 중위님과 그리고 오늘은 참석하시지 못한 이제 오윤석 중위님이 저희를 맡아서 교육을 시켜주셨는데, 거기서 주로 이제 통역의 기본적인 다시 느낌을 살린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저희가 앞으로 직무를 하면서 필요할 이제 작전 같은 것도 천천히 배우고, 그리고 또 주로 약어에 대한 공부를 이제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제 거기서는 4주간 육군, 해군, 공군, 해병 모두가 이제 다 같이 같은 곳에서 생활하면서 이제 공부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4주가 또 역시 매주마다 이제 시험 혹은 이제 약어 시험은 이제 항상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국방어학원 4주가 끝난 후에는 이제 오산에 가서 조금 더 체계적이고 더욱더 좀 심화된 그런 과정을 이제 학습하게 되는데요. 이제 오산에 대해서는 여기 김민재 소위가 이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1월 중순부터 오산에서 이제 교육 위탁 훈련을 받았었는데, 오산 기지가 이제 미군 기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군 시설에서 이렇게 미군들과 같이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그 여건들이 있고, 오산에서 교육받을 때는 지금 시험 보실 텐데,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 시험을 주관하는 그 연작실이라는 곳에서 이제 다 저희 기성, 그 교육 그 통역장교들도 같이 이렇게 교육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어떤 교육을 하냐면은, 국방어학원 때는 뭔가 이론적인 것들을 많이 배웠더라면은, 여기 오산에서는 실질적으로 이 이론을 바탕으로 어떻게 현 그 어떤 군사적인 그런 훈련이라든지 어떤 그런 실질적인 어떤 그 자대에서의 어떤 삶이 펼쳐질 것인지에 대해서 뭔가 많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조금 예외적인 케이스인데, 원칙적으로는 이제 오산에서 직무교육이 끝나고 나면은 인턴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산에도 여러 가지 이제 부대, 예하 부대들이 있는데, 그 예하 부대에 있는 기성통역장교 선배님들과 원투원으로 막 맨투맨으로 저희가 이제 한 명씩 정답을 해서 이제 인턴이라고 하게 되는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대 배치를 받기 전에 그분들이 어떻게 하루 일과를 하시는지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고, 그리고 나서 홀수 기수 같은 경우는 저희 자대 배치를 받기 전에 KR이라고 하는 연습을 같이 뛰게 됩니다. 근데 저희는 그 올림픽 때문에 이번에는 자대 배치 받고 나서 뛰게 되는데, 네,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세요.
근데 그냥 오산이 어디인지 저도 몰랐어요. 오산은. 그래서
경기도에 있습니다. 평택 근처에 있어요.
네, 평택까지.
예. 조금 너무 군용어가 많아서 이해 못하셨을까봐 말씀드린 약간 국방어학원 느낌은 대기업에서 처음 가면은 리더십이라고 막 동기들이랑 친해지는 시간이 있어요. 그런 느낌이고, 직무교육은 이제 실질적으로 통역을 직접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선배들이 데리고 들어가서 앞에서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또 연습도 해보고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실 여러분들이 입대 전에 제일 궁금해하는 게 과연 나는 어디에 갈까? 나는 지방으로 가는 것인가? 하지만 사실 공군은 일단은 지방이라고 말하는 데는 딱히 없어요. 왜냐면은 비행단이건 또는 이제 부대들이 전부 다 공항에 위치했기 때문에 거의 다 대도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도 비율이 36%나 되고, 이게 저희 세 자대가 지금 제일 많은 통역장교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서울에 36%, 오산에 21%, 대구에 30% 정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대구도 굉장히 대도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군생활 하면서 하고 싶으신 생활들을 다 영위할 수 있는 곳입니다. <clears throat> 좀 더 자세하게 각각 현재 지금 근무하고 있는 분들한테 더 자세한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서울 및 수도권 보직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되게 서울에 가고 싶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공군 통역장교의 메리트가 뭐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럼 저는 서울과 수도권에 가장 많은 보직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지금 이제 기스마 수도권, 서울 및 수도권 지역에 저희가 30명 정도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산에 있는 국방부라던가 합참, 그리고 연합사도 용산에 있고요. 777 사령부는 안양에 있고, 분당에 있고요. 정보사령부가 안양에 있고, 이래서 되게 가까운 곳에서, 집과 가까운 곳에서 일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업무가 끝나고 나서 대학원을 다니시는 분도 있고요. 여기 정재철 선배가 야간 대학원을 다니고 계시고, 연대에서 공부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일과 후에는 굉장히 이제 서울 라이프 똑같은 저녁 6시 퇴근해서 똑같은 많은 이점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에 이제 선배들이나 후배들, 동기들 같이 만나서 밥도 자주 먹고, 굉장히 윤택한 그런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게 공군 통역장교, 만약에 서울에 근무하신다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소위 때부터 서울 생활을 한 게 아니라 사실 1년 처음 그 소위 때는 대구의 군수사령부라는 곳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제가 이제 지방에 살아본 건데 정말 저는 이때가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 행복했던 생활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저쪽 모습이 이제 저희 선배들하고 동기들하고 이제 같이 점심 먹으면서 찍은 건데 약간 되게 대학교 기숙사 분위기예요. 뭔가 아침에 같은 아파트에 사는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 관사 지역에서 같이 나와가지고 일하고 밥 같이 먹고 돌아왔다가 저녁에 같이 놀 사람 놀고 뭐 자기 공부할 사람은 공부하고 그래서 되게 정말 끈끈하고 친하게 지냈기 때문에 저는 대구가 정말 기억에 많이 남고요. 그리고 사실 대구 굉장히 많아요. 한 25명 정도가 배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경남 지방에 거주를 하시거나 경북 쪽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또 많이 선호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보통 군수 통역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해외 방산업체라던가 뭐 이런 컨퍼런스 콜이라던가 이런 통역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전역 후에 방산업체에서 오퍼를 받고 일하는 선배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계신 정재철 선배도 계룡에 가시기 전에 대구에서 근무를 하셨으니까 선배의 경험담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 지금 저희 자대를 소개하는 거에 있어서 대구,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구에서 5개월 근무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뭐 좀 다시, 그러니까 군 생활 전에 사실 저는 이제 어릴 때 수원에서 10년 살고 이제 서울 10년 살았는데 뭐 이때 아니면 내가 또 언제 다른 데 살아보겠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굳이 딴 데 가는데 큰 거부감 없었었는데, 근데 그건 또 개인 취향 따라 다르니까 그건 존중합니다. 근데 뭐 대구 가면은 아까 온전중 얘기한 대로 이제 같은 근무하는 사람 많다는 게 이제 매력도 있고, 뭐 도시 근처에 있는 것도 하나의 매력이 될 수가 있고, 요 사진 같은 경우 보면 이제 다들 보잉산 아시죠? 뭐 유명한 거기랑도 이제 협업 많이 할 일이 있어서 이제 같이 그렇게 일하면서 배울 수도 있고 그런 거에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그런 기회가 있다 얘기할 수 있고, 또 뭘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그냥 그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뭐 집이 어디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물론 뭐 집 가까이서 나는 근무하고 싶다 그게 꿈이라면 그것도 저희 존중을 하겠지만 이참에 한번 좀 한국의 다양한 곳들에서 한번 살아보고 좀 그런 기회가 열려있다는 것도 한 번만 고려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한테는 대구가 의미 있던 곳이었고, 네, 다른 곳에 대해서 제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오산은 139기 김민재 소위가 어느 정도 설명을 해줬는데요. 미 공군 기지를 같이 공유하고 있고요. 사실 모든 작전의 주요 지점이 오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역장교가 대구 다음으로 가장 많이 밀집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주로 작전 통역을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연습 또한 여기서 진행하는 연습이 크게 세 가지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작전 쪽을 하는 곳을 오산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도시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오산을 다 처음 들어보셨겠지만 미 공군이 있었기 때문에 미군이 위치하기 때문에 굉장히 밖에는 약간 이태원 같은 느낌의 그런 곳들이 있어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는 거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39기들이 되게 웃네요. <laughs> 예, 그래서, 네. 또한 오산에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을 출제하는 연합작전협조실이라고 가장 뛰어난 통역장교들이 있는 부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기 사실 오산 출신이 없어서 저희가 더 자세하게 설명은 못 드리지만 가장 뿌듯한 군 생활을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산에 간 친구들이.
넘기고 잠깐 사진 잠깐만 설명드리면, 예를 들어서 물론 뭐 높은 사람 좋은 사람 만나는 게 다는 아니지만 이런 기회가 자주 열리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세 명이 다 지금 저희 공군 통역장들인데 오산에서 근무하는 통역장들입니다. 근데 뭐 지금 가운데가 이제 지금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시고 여기가 이제 윤영창 그 소통수석이신데 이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정부 쪽이든 뭐 군 쪽이든 이제 고위 관계자들 만날 기회가 꼭 다 있다는 건 아닌데 가끔 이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 해보고 싶다 생각하면은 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미측 한측 장군님들 다 이제 같이 공존해가지고 뭐 같이 뭐 밥 먹는 행사라든지 뭐 친선 행사 이렇게 다양한 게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또 미국 하면 아무래도 군 문화가 너무나도 앞서가 있고 정말 배울 게 많은 곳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또 이제 새로 배워갈 수 있는 경험에서 그런 사진들 저희가 그런 이유에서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이제 기타 지역으로 있는데요. 비행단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각 주요 도시마다 있습니다. 광주, 김해, 청주, 충주. 제가 전역을 앞두고 있어서. <laughs> 네, 기타 지역에 다 비행단이 배치되어 있는데 저는 사실 광주에서 한 9개월 근무했거든요. 광주 그 공항에 바로 위치하였기 때문에 정말 나오자마자 도시여서 저는 그때 한참 중국어에 빠져 있었는데 중국어를 열심히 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국방어학원은 이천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도 공군 통역장교가 4명이 현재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영어 교관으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제 동기 134기 정재철 중위가 있는 계룡에도 이제 각 군의 본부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쪽에 통역장교가 현재 5명 있습니다.
5명.
예.
또 하나만 좀 말 많아진 것 같은데, 지역 다 공감할 수 있겠지만 물론 하다 보면 지역도 중요하지만 결국 어디에서 누구랑 같이 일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역이 뭐 공군이든 어딜 가시든 아무튼 꼭 지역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막상 가서 어떤 사람이 일하냐가 정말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 저희가 소개해드렸지만 그것도 좀 그냥 고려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왜 공군인가에 대해서 제가 좀 자랑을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공군은 타군보다 훨씬 더 끈끈한 네트워킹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왜 공군만 이렇게 더 끈끈할까 생각을 했는데 공군만이 육군, 해군보다 약 2배 이상 긴 교육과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기와 선배들이 만나는 기회가 훨씬 더 많고 또한 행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육군, 해군보다는 좀 더 다 같이 이렇게 파견을 해서 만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타군보다는 훨씬 더 끈끈함이 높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희는 이제 공군 통역장교에서 약 2회 정도 굉장히 큰 동문회식으로 다 같이 모이는 자리를 갖게 되고요. 또한 동기들과 매번 이렇게 끈끈하게 지내기 때문에 단체 사진도 항상 전역하기 전에 찍게 됩니다. 여기 한화큐셀 이제 채용 설명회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최근에 제 동기 정재철 중위도 갔다 왔는데 선배 간의 끈끈한 여기 김동관 선배가 사실 잠시만, 김동관 선배 몇 기?
117.
117기, 117.
그러니까 기수 2006년 9월부터 2009년 12월까지 근무하셨어요.
예, 2006년에 근무하셨던 이제 김동관 선배가 이제 현재 한화큐셀의 전무로 계시는데 이제 그분이 항상 이제 통역장교를 끌어주기 위해서 이번에 채용 설명회도 따로 공군 통역장교를 위해 이제 주최를 해주셨습니다. 지금 현재 제 동기들도 많이 지원해 있고 지금 현재 면접 과정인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면접 오늘 봤는데 면접 과정에서 나온 내용이 이제 들어오면 열심히 할 수 있느냐 약간 이런 류의 질문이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이제 장점은 공군이 가장 이제 미군과 제일 긴밀하게 연락하는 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해외 출장 및 해외 교류가 제일 많은 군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는 이제 방사청 항공기 사업부에 있는 정문규 중위도 해외 출장을 자주 가는 보직이기 때문에 항상 인스타그램 보면 저는 항상 부럽습니다. 이렇게 외국도 많이 나가고 이번 기회에. 그리고 저는 정말 확신을 할 수 있는 거는 공군이 훈련, 그 해외 기관과 제일 많이 긴밀히 협조한다는 것을 제일 확신할 수 있는 게 매번 보이는 이제 육군과 해군은 주로 훈련으로 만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으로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 전역할 때 전문성을 가질 수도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공군이 또 VIP 통역이라고 있습니다. VIP 통역이라 하면은 이제 군에서 가장 높으신 분들을 통역하는 담당 자리를 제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재철 중위도 공군 참모총장을
나 참모총장 뭔지 몰랐어.
아 진짜. 네, 공군의 수장인 분을 지금 통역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 지금 나온 정욱재 중위 135기 정욱재 중위는 국방부 장관 전속 통역이고 이 자리 또한 이제 공군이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외에도 이제 합참 의장님,
육해 공군의 수장, 작전 수장.
육해 공군, 그러니까 전 군의 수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전 군의 수장도 저희 공군에서 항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이외에도 기무사령부, 772 사령부 이런 곳은 다 육해 공군이 합동해서 이제 근무를 하는 곳인데요. 여기 계신 사령관님들 통역도 공군이 계속해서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요한 VIP 보직은 저희가 내부적으로 공정하게 실력을 평가를 해서 선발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아까 해외 출장 말씀하셨는데 그 자리가 해외 출장에 굉장히 많은 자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운이 되게 좋아가지고 되게 다양한 국가 한 달에 한 번꼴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UAE, 터키, 폴란드 이렇게 되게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도 가셔서 정말 원 없이 해외를 많이 나가실 수 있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장면도 지금 제 동기인데요. 말레이시아 에어쇼에 한 달인가 나가가지고 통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동기는 이번에 싱가포르 에어쇼 가서도 또 블랙이글 통역을 했었고요.
네, 아까 말씀하신 이제 전 군의 수장이신 합참의장 전속 통역인 136기 박근흥 중위입니다. 예, 현재 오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번에 서울로 옮기게 되는 임동선 중위입니다. 이것은 이제 공군 제가 알기로는 공군에서 이제 연합훈련이 총 4가지가 있습니다. Key Resolve, UFG, Max Thunder, 그리고 Vigilant Ace가 있습니다. 사실 뭐 육군도 연합훈련이 많긴 하지만 공군처럼 매년 지속적으로 있는 훈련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훈련 과정에서도 통역장교들이 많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제 자랑스러운 하버드 출신의 동기인 134기 유재욱 중위입니다. 현재 연합 부사령관 담당 통역인데 이것은 이제 한국과 미군, 대한민국 국군과 미군 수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인스타 좀 홍보 좀 할게요. 저 인스타 되게 재밌거든요. APS 인스타인데 like가 굉장히 부족해요. 그래서 오늘 가셔서 팔로우 해주시면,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해드릴게요.
혹시 팔로우 하신 분 계세요? 아니면 보신 분?
네. 그리고 메시지 좀 보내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희가 이제는 Q&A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